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이 시간은 인성태과사주 일간별 임인년의 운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성은 나를 생하는 자입니다. 즉 편인과 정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육친으로는 부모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편인은 야생초에 해당하고 정인은 온실초에 해당합니다. 야생초는 들꽃처럼 안정된 환경이 아닌 불안전하고 결핍이 따르는 사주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인은 온실초에 해당하기 때문에 안정된 환경에 부모의 풍요를 누릴 수 있는 사주인 것입니다. 그래서 편인은 계모에 해당하고 정인은 친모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또한 콩지, 팥지, 동화처럼 생모가 없는 콩지와 생모가 있는 팥지의 얘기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편인은 계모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고 의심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고독이 따르고 사교 결핍이 따르고, 하지만 직감 신통력은 대단히 뛰어나고 임기응변에 강한 육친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인은 든든한 생모가 있는 팥쥐처럼 당당함이 있고 때로는 뻔뻔함이 있기도 한 것입니다. 엄마를 믿고 게으름을 피울 수도 있고 자기 제일주의로 나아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남의 이목을 의식하고 대체로 논리적인 사고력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편인과 정인을 통칭하여 인성이라 하는 것입니다. 인성이 많은 사주는 활동력이 위축될 수 있고 진로에 갈등을 겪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지나치게 행동을 누르기 때문에 행동이 게을러지거나 느려질 수도 있고 변덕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인성이 태과하면서 정편이 혼잡되어 있으면 인푸트의 혼란으로 장애를 초래하고 속앓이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같은 사건이라 하더라도 다양하고 다른 정보가 입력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행동 결정에 혼란이 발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인성이 태과하면은 관성을 설하기 때문에 관이 무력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관이 무력해진다는 것은 노동력을 상실할 수도 있고 노동보다는 서비스 업종에 종사할 수 있고 여성이면은 화류계에 종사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인성은 인풋으로서 내 생각이고 사고에 해당하는 것이라면은 식상은 아웃풋으로서 내가 행동하고 실천하는 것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인성이 많으면은 대체로 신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비겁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지나치게 약하면 인성이 오히려 신약하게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일명 인다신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성이 많아서 신강해질 수도 있고 비겁 자체가 일간이 강하여 신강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인성이 강하면은 재성을 쓰게 되고 비겁이 강하면은 관성을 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인성이 태과하면서 일간별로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의 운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리 일간의 오행별로 도표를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시간 전략을 위해서 준비를 한 것입니다. 일간이 갑을목에 해당하고 수인성이 많은 사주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은 신약한 사주는 특히 재운이 좋고 활동운이 좋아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신약하면은 수와 목이 용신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임인년은 사주에 재와 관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신약한 사주는 임인년에 신강하여 짐으로 해서 재운과 직장운과 활동운이 좋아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주 자체가 신강한 사주라면 손재운이 따르고 활동이 위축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일간이 병정화 일주이고 목이 많은 인성이 많은 인성태과의 사주인 경우에는 내년 임인년은 관인상생이 되는 운이기 때문에 병화일주가 신약한 경우에는 직장운과 시험운과 취직운이 좋아지고 명예를 얻을 수 있는 좋은 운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신강한 사주라 하더라도 무난한 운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일간이 무기토에 해당하고 인성이 많은 화가 태과한 사주인 경우에는 내년 이천이십이 년은 신약하면은 재생살이 되기 때문에 돈으로 혹은 여자로 인해서 어려움에 처해질 수가 있고, 신강한 사주인 경우에는 재운과 출세운과 성공운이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신강한 사주는 재생관이 되어 용신인 수목이 크게 발흥하기 때문에 성공과 출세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일간이 경신금 일주이고 토가 많은 인성태과의 사주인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는 식상과 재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신약한 사주는 사분과 재운이 열리지만 매우 힘든 상황을 겪게 되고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매우 피곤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강사주에 해당한다면 식신생재가 되기 때문에 사업운이 좋아지고 활동운이 좋아져서 큰 돈을 거머쥘 수 있는 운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일간이 임계수에 해당하고 인성이 태과한 사주인 경우에는 내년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는 활동운과 사업운과 섭외운, 친구운이 좋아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신약하든 신강하든 큰 관계없이 내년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은 임계수 일주는 좋은 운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각자의 본인의 일주가 어디에 해당하는지를 보고 내년의 운을 예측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